저녁만 되면 전기 줄 있잖아. 완전히 두 줄, 세 줄로 그냥 꽉 차.
해가 지면 도심 한복판에 나타난다는 검은 불청객들.
이게 매년 이렇게 많이 온다니까. 이게 그 까마귀 똥이야 다 몽창 다.
도심의 하늘을 새까맣게 덮어버린 존재, 떼까마귀를 날에서 취재했습니다. 믿기가 힘든 목격담이 퍼지고 있다는 경기도 수원시 일대를 찾았는데요. 그 이야기는 사실일까?
여기 지금 다 까마귀 배설물이에요.
이미 배설물로 초토화된 거리, 도심을 점령했다는 수천 마리 새떼의 흔적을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괴담을 증명이라도 해주듯 여기저기 까마귀의 흔적들이 가득한데요. 배설물의 깃털까지 악취와 함께 도시의 위생까지 우려되는 상황.
이 근처에 까마귀 많다고 해서.
아, 맞아요. 네. 한 이틀 전인가 삼 일 전에 여기 전봇대 줄에 다 달렸어요.
전봇대 줄?
네, 네. 그냥 빼곡히 줄로 빼곡히 차 있어요.
그냥 이 선이 안 보일 정도로 앉았다고 보면 돼요.
전신주 선이 안 보일 정도로요?
네.
며칠 전에 찍어가지고. 혹시 여기 좀 점점점 까만 거 다 보이세요?
그야말로 믿기가 힘든 광경. 문제의 새들을 직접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여기 좀 있고.
이곳의 까마귀들은 낮 시간 대부분 도심과 멀지 않은 농경지에 머물면서 먹이 활동을 한다고 하는데요.
여기 다 까마귀네.
문제는 이곳 까마귀 떼의 특이한 행동 패턴이죠.
오, 좋아.
바로 해가 저물면 빌딩 숲의 도심으로 이동해서 잠을 청한다는 건데요. 이로 인해서 배설물과 소음으로 때 아닌 봉변을 당하고 있다는 시민들.
지금 이거 다 배설물이에요, 이거.
와, 심하네요.
까마귀 떼 배설물에 무방비하게 테러당한 차량들. 도심을 이렇게 점령한 불청객들 때문에 시민들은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전 저, 저, 밑에 있는 차들은 다 이렇게 돼요. 이 줄이 다 이게 배설물이고 거의 새까맣게 앉는다고 보시면 돼요.
<gasps>
이렇게
그 배설물이 다 차에 묻는 거예요?
예, 예, 차에. 이쪽 라인을 해가지고 다 돌아가지고 다 그럴걸요, 아마.
이게 매년 이렇게 많이 온다니까. 이게 그 까마귀 똥이야 다 몽창 다.
길 막 가다가 사람이 맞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맞을 수도 있지 아예.
음.
야밤에 아예.
선생님 맞아보신 적 있으세요?
있지 나도 아예.
어디에 맞으셨어요?
아, 머리 맞죠 어디 맞아. 아이, 기분 나쁘지. 빨리 감아야지 집에 가서 아예. 뭐 다른 게 뭐 있어.
지자체에서는 시민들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 까마귀가 도심으로 몰리는 시각에 맞춰서 퇴치 기동반을 운영 중이죠.
기본적으로 이제 민원 들어온 지역들이 우선이고요. 쭉 직진. 네, 원래는 여기 주변에 계속 다 전선줄들에 앉아 있어야 돼요. 오게 되면은.
특히 이동 경로를 예측하기가 힘들어서 한참을 찾아야 한다고요.
저기 있다.
더 돌아가야 되겠다.
그런데 곧이어 귀를 파고드는 울음소리가 들립니다. 바로 빽빽한 빌딩 숲을 점령한 수천 마리의 떼까마귀.
안 도망가.
전선 위를 빼곡하게 채운 모습이 흡사 공포 영화의 한 장면 같죠. 퇴치반도 발빠르게 움직여 보는데요. 초록빛 레이저 빔을 쏘면서 까마귀를 쫓아내는 모습입니다.
어떻게 지금 진행하신 거예요, 퇴치를?
레이저 포인트로 이제 단지 그냥 겁줘서 날아가게 하는 정도?
이 초록색 레이저가 맹수의 눈빛과 비슷해서 까마귀를 쫓아낼 수 있다는 거죠.
주로 언제 많이 나타나나요? 계절별로는?
그냥 겨울이죠. 다 철새니까 겨울 철새라.
하지만 이것도 일시적으로 까마귀를 쫓을 수 있을 뿐 근본적인 대책이 되기는 어렵다고요. 그런데 문제의 까마귀들은 왜 도심을 선택한 걸까?
그러게요. 낮에는 다른 데 있다 오는 거잖아요.
까마귀는 떼를 져서 다닌다고 가지고 떼까마귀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연례 행사처럼 겨울을 나기 위해서 남쪽으로 오는 철새라는데요.
수원 경기도 일대가 까마귀들이 보기에는 기온도 알맞고 주변에 농경지가 있어가지고 먹이도 많이 분포하고 밤에 이제 그 잠을 자는 장소가 중요한데 바람을 피하고 천적을 피할 수 있는 장소가 이 도심지에 전기줄을 이용하게 된 거예요.
아.
가로등이라든지 조명, 이것도 새들이 찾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하지만 이로 인한 배설물, 소음, 악취 등 도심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벌써 몇 년째 반복되고 있는 까마귀 떼와의 불편한 동거.
도심지에서는 배설물 때문에 굉장히 위생상 지금 문제가 되지만은 농경지에서 어, 떨어진 곡식을 먹고 또 중간중간에 해충도 잡아먹고 또 배설물을 또 거기다 싸주면은 이건 비료가 됩니다, 오히려. 그래서 야생 어, 동물은 어, 새가 됐든 동물이 됐든 생태계 일원으로 아주 중요한 자원 중에 하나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사실은 이 까마귀들이 안전하게 좀 잠을 잘 수 있는 외곽에 이런 어떤 숲을 조성해 준다라든지 이런 것도 필요해요.
정말 필요하겠네요.
이제는 실질적인 대책 마련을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